고양산은 강원 정선군 북면 임계면와 안면 사이에 있는 산으로 높이는 1151m입니다. 경기지괴에 속하는 화강암 산지로 주위에 중봉산, 투국봉, 가리왕산이 있습니다. 이 산에서 발원하는 조양강은 동강으로 흘러들어가 한강에 합류합니다. 상정바위는 정선 아리랑 가사 중에 남산이 등장하는 것이 있는데 그 남산이 바로 이 상정바위산입니다. 아우라지에서 보자면 상정바위산이 남쪽에 자리잡고 있습니다. 상정바위산은 해발 1006m의 산이며 찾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아 정상으로 향하는 능선길은 가끔 풀과 숲에 가려 흔적이 희미하므로 초보자들은 전문 등산인과 동행해야 합니다. 산행 코스는 고양리에서 출발해서 상정바위 마치 곤목이제 고양산 고양리로 돌아오는 원점 회귀 산행을 하였으며 19.2km 8시간 58분 소요되었습니다. 고양리에서 산행 시작 시점을 찾기도 힘들었습니다. GPS 앱을 믿고 가다가는 길을 절대 찾을 수가 없습니다. 등로가 없는 곳도 많이 있으며 오지 산행을 맛보면서 힘들게 올라온 상정바위입니다. 상정바위를 돌아 고양산 가는 길은 처음에는 어려운 코스가 많이 있었으나 중간 정도 가면 능선길은 어렵지 않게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곤목이제입니다. 이제부터는 고양산 오를 때 말고는 조금은 편안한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힘들게 찾은 고양산 정상입니다. 산 이름은 포근한데 정말 힘들게 정상에 올랐습니다. 계획은 발롬, 발륜산까지 환종주 계획을 잡았으나 지금 가면 아마도 야밤에 하산을 해야 할 것 같아서 내려왔습니다. 하산길도 GPS 앱에서 알려주는 등산로는 전혀 보이지도 않았고 힘들게 하산했습니다.